후폭풍에 휩싸인 국민의당은 특검 수사를 수습책으로 꺼내들었지만 내부 사정은 복잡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안철수 전 대선 후보가 직접 해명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장덕수 기자입니다.
사안의 심각성을 반영하듯 국민의당은 발빠른 대응에 나섰습니다. 철저한 수사를 주문하고
철저히 수사해서 국기문란 사범으로서 법정 최고형으로 다스려 주시기 바랍니다.
자체 진상조사단도 꾸렸습니다. 동시 특검론을 꺼내들며 사태 전환도 꾀했습니다. 제보 조작뿐 아니라 문재인 대통령의 아들 준용 씨의 고용정보원 특혜 채용 의혹도 특검 조사를 하자는 겁니다. 하지만 내부적으로는 혼란스러운 모습입니다. 특검 도입을 반대하는 목소리가 바로 터져나왔고
구태의연한 정치 공방으로 물타기 하는 것으로 보일 가능성이 있고.
오후 의총에서도 의견을 하나로 모으지 못했습니다. 민주당은 노골적인 정치 공작이라며 국민의당이 국민 앞에 석고대죄하라고 촉구했습니다. 그러면서 안철수 전 대선 후보를 정조준했습니다.
당원의 뒤에 숨을 일이 아닙니다. 안철수 후보와 당시 책임 있는 사람들은 국민 앞에 입장을 밝혀야 합니다.
특히 문준용 씨에 대한 특검 조사 주장은 물타기 시도라고 비판했습니다. 바른정당은 제보 조작 사건과 문준용 씨 채용 의혹 두 가지 모두 진상규명이 필요하다고 밝혔지만 자유한국당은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았습니다. KBS 뉴스 장덕수입니다.